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지난주에 그 리스와 관련된 내용을 못 했고요. 오늘은 이제 그 문제를 풀어볼 차례예요. 그래서 문제집 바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제집 19페이지에 3장 lease accounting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19페이지에 그 1번부터 이제 보시면 많이 있죠, 많이. 그래서 Money company 자, enters into a 2-year lease 라고 돼 있죠. 그래서 2년짜리 리스 계약을 체결했는데 the lease term of the lease, the term of the lease do not transfer ownership and do not contain a bargain purchase option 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리스 계약 내에 그 소유권 이전 약정은 없다 라고 돼 있고 염가 매수 선택권도 없다 라고 돼 있죠. The lease is for 60% of the assets economic life. 그래서 리스 기간은 리스 자산의 자, 경제적 내용수의 60% 정도 되고 and represent 80% of its fair value. 그래서 최소 리스료의 현재 가치가 리스 자산 공정 가치의 80% 정도가 된다 라고 돼 있고, 자, the asset is not a specialized asset. 그래서 특수한 자산은 아니다 라고 돼 있고 does not does have alternative uses. 그래서 대체적인 사용 용도가 있다 라고 돼 있죠. 그래서 how should money classify and record the lease? 그래서 마니 같은 경우에는 요 해당 리스를 이제 어떻게 이제 분류해야 되냐 라고 돼 있는데, 요거는 이제 그 criteria 1을 우리가 다시 이제 생각을 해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자, criteria 1이 있었는데 요게 이제 5화 요건이었고 총 다섯 가지로 이제 구성이 됐었죠. 그래서 첫 번째가 리스 계약 내에 소유권 이전 약정이 있는 경우고, 두 번째는 bargain purchase option이 있는 경우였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자, 리스 기간이 자, 리스 자산의 자, 경제적 내용수 major part가 75% 이상의 경우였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최소 리스료의 현재 가치가 리스 자산 공정 가치의 90% 이상이 된다 라고 했고요. 그래서 이제 최소 리스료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로 구성이 됐다. 그래서 얘는 첫 번째가 annual lease payment, 매년 말의 리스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bargain purchase option의 행사 가격 X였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residual value guarantee by lessee, 리스 이용자 보증 잔존 가치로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 해당 리스 자산은 특수한 자산이어야 된다. 특수한 자산.
결국에는 이제 범용성이 없어야 된다 라고 했죠. 그럼 이제 우리 question 1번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이제 소유권 이전 약정도 없고, 그 다음에 bargain purchase option도 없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리스 기간이 리스 자산의 경제적 내용수의 60%라고 했으니까 C번 요건도 이제 만족하지 않는 거고, 그 다음에 최소 리스로의 현재 가치가 리스 자산 공정 가치의 80%라고 했으니까 요 D번 요건도 이제 만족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그 특수한 자산이 아니고 대체적인 사용 용도가 있다라고 했으니까 결국에는 이제 다섯 번째 요건도 만족하지 못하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결국에는 마니 같은 경우에는 해당 리스를 얘가 이제 lessee 입장이라면 얘가 이제 operating lease로 분리해야 된다라는 게 정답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제 정답부터 바로 보시면 C번 보시면 The lease should be classified as an operating lease. 그래서 operating lease로 분류하면 되시고요. Lessee 입장에서. And a lease liability should be recorded at the inception of the lease. 그래서 리스 개시 시점에 이제 리스 부채를 우리가 인식을 한다. 요게 정답이 되고. 자, 2번 보시면 The lease is classified as an operating lease. 그래서 여기까지는 맞아요. 그래서 operating lease로 이제 분류하는데, 자, and no lease liability is recorded at the inception because it does not meet finance lease criteria 라고 돼 있죠. 그래서 finance lease의 그 요건을 만족하지 않기 때문에 리스 부채를 인식하지 않는다 라고 돼 있는데, 요거는 이제 리스 기준서가 개정이 되면서 operating lease인 경우에도 무조건 리스 개시일에 lease liability와 right of use asset을 우리가 인식한다 라고 했고요. 그 다음 이제 B번은 보시면 The lease should be classified as a short-term lease because it is for only 2 years 라고 돼 있죠. 그래서 리스 기간이 2년이기 때문에 그 단기 리스에 해당이 된다 라고 되는데, 단기 리스의 정의는 결국에는 이제 리스 기간이 12개월 이내이면서 bargain purchase option이 없는 경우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틀린 거죠. 그래서 1번의 정답은 C번 그렇게 고르시면 될 것 같고.